어? Let's get it! Let's get it! 한 번! 어? 아, 좆된 것 같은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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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말린다, 게임. 말렸어, 이미. 아. 아, 근데 이미 게임이 말렸어. 아, 이게 익명들하고 쳐다 보니까 지금 그냥 템포 다 밀려가지고. 그럼 이게 진짜 뻥이 아니라 근데 진짜 못한 애들하고는 이게 못해줄 수밖에 없어요. 이건 진짜 팩트예요. 얘 막걸리예요? 아, 뭐 했다고 막걸리냐? 뭐 하는 거야 진짜? 아니 뭐 하는겨? 두 번! 아니, 정신 안 차릴래? 세 번! 아, 내가 해줄게 그냥. 템포 다시 돌아오는 중. 못생긴 애한테는 티배깅으로 응수. 어, 센스 너무 좋다. 끝내줄게 게임. 진지하게 끝내줄게. 저 제대로 할게요. 안 봐줄게요. 내리면 안 돼. 아, 네 번! 아니 후레쉬 왜 이래! 다섯 번, 다섯 번! 아니 왜 이래 진짜 이거! 아니 뭐, 뭐, 뭐 피까 피까뻔쩍하냐 지 혼자. 어? 아, 피까뻔쩍하냐 후레쉬가! 왜 이러는 거야 진짜! 야! 담배갑 아니고? 야, 벽으로 붙으면 안 되지! 윙가디오.
말레니아 열세 시간 try 받던 그분이었으면 상해카리에서 꼭지점 찍었을 듯.
아, 얘 진짜 센스 존나 없네? 난 왜 자꾸 이런 애들하고 게임을 해야 되는 거지? 한 번! 두 번!
아, 너 잘하는 애 달라고, 어? 아니, 나도, 나 왜, 진짜, 나, 나 왜, 왜 인형들하고 게임해야 돼? 아, 진짜 미치겠다. 뭐야? 증명할게. 뭐? 뭐? 뭘 꼬라봐, 임마. 니가 똑바로 했어야지, 게임을. 어? 뭐? 탕후루 자꾸 존나 좋아하네? 어? 너는 직소나 덕구였으면 지금 나한테 이미 싸대기는 만 이천 대는 맞았어. 이거 맞, 이것도 맞나? 이거 뭐 이상하게 하네, 게임. 뭐 최대한 땡겨서 뭐 하려고, 친구야. 능력을 애초에 그렇게 잘 안 쓰네, 그냥.
근데 나 한국 가면 진짜 걱정이네. 데바데 하는 선량한 유저분들. 진짜 벽이 뭔지 깨닫게 될 테니까. 인류는 그때 비로소 느끼겠지. 이.
드디어 넣을 수 있나? 미친 게임. 아, 저 개 미친 게임. 아, 야, 못, 야, 오케이, 얘, 얘, 못, 능력 못 쓴다, 얘. 능력 잘 쓰네, 얘.
개사기 살인마 나와도 개사기꾼 덕만 앞에선 뉴비아님?
싸우자고요? 헷! 어, 잘 강. 응, 거기로 안 가? <laughs> 응, 거기로 절대 안 강. 무섭습니다! 아, 좀 부셔라, 좀! 한 번! 뭐야? 뭐야? 어? 뭐야? 후레쉬 뭐야? 아, 씨, 뭐야? 어, 야, 뭐야? 아니, 후레쉬가 빛이 안, 어? 뭐예요? 아니, 아니, 뭐예요? 아니, 아니, 빛이 안, 빛이 안 나가잖아요! 아니, 마지막인데 와야지. 어? 나 죽여야지 뭐. 나 뭐 한 거야? 나 왜 지랄, 나 왜 지랄한 거야? 어? 아니 잠깐만, 소리 안 들렸는데? 뭐야? 아니 소리 안 들렸어요. 괜찮습니다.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후레쉬를 뭐야? 어, 나 실수할 뻔했다. 와, 진짜 좆될 뻔했다. 진짜 뻥이야. 이거 빨리 죽어. 한 번! 두 번! 세 번! <laughs> 네 번! <laughs> 다섯 번! <laughs> 여섯 번! 첫 판부터 대박 터지는 중! <laughs> 좋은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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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장님 혹시 괜찮으십니까? 저 진짜 이거 이십 분 넘을 것 같은데? 아! 일곱 번! 여덟 번! <laughs> 어, 미안하다. 어떡하냐. 거기 아닌데. 이런 도파민에 중독이 돼버, 중독이 돼버리다니. 위로 온 거야, 지금? 밑으로 오는 게 아니네? 다섯! 아홉 번! <laughs> 열 번! 열한 번! 어? 어? 올린다고요? 뭐야, 올린 거야, 안 올린 거야? 저거 왜 안 올라가요? 저거 왜 안 올라가? 뭐야? 우와! 저거 왜 안 올라가냐? 아! 뭐야? 이제 올라갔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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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열두 분! 열세 분! 열네 분! 어, 잠깐만. <laughs> 세 번 더 방금 더 넣었습니다, 회장님! 아! 세 번 방금 더 넣었습니다! 어, 잠깐만, 야, 이러면 나 좀 양심이 좀. 아이, 그만 와볼래? 아, 잠깐만, 그만. <laughs> 아, 충전 좀. 아, 충전해야 돼, 친구야. 잠깐만. 아, 싸대기 안 때린 거다. 싸대기 때린 거, 혹시. 내가 싸대기는 안 때렸잖아. 아니, 내가 싸대기는 안 때려. 충전 한 번만. 어. 커버 감사합니다. 아우, 착한 분들이, 착한 분이네요.
아이씨. 아, 오지 말아줘. 왜 그래? 탈출해야지. 원래 탈출은 기본 옵션이에요. 저는 탈출 없는 미션을 받지 않아요. 왜? 너무 쉬워가지고. 어?
문마님 안녕하세요.
어?
생각보다.
뽀로로. 아! 아! 치판입니다. 손 풀고 온 거 아니고요. 충분히 오해할만 합니다. 왜 이렇게 잘하지? 아, 예. 흠. 뒤를 한번 나의 잘못이고. 어, 이거 왜 오는 거야? 어, 이거 왜 오는 거야? 오늘 얼굴이 고우시네요? 죄송한데 그렇게 말 시키면 진짜 죽잖아요. 저기요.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아, 채팅 읽다가, 아. 왜, 왜 때려, 왜? 어, 도끼 많이 빠졌어요, 지금? 어? 야, 뭐야, 세이블! 아니, 뭐야! 아, 레전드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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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고마워! 아! 아니, 왜 그래, 진짜! 아니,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, 이 못생긴 놈아! 아니, 아, 아 진짜 환장하겠다, 환장하겠어, 진짜. 어. 들어오시죠, 회장님! 준비됐습니다! 내가 어그로 해야겠구만. 좋아. 헤야! 싸대기. 따라하지 마세요, 싸대기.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오! 이것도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창틀을, 창틀을. 아우, 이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릴 있는 플레이를 좋아하기 때문에. 아니, 저 이거, 아, 이거, 이거 내가, 이건 내가 못했어요. 이건 제가 못한 게 맞아요. 네. 근데 여기 너무 안 뜨긴 했다, 그지? 아니, 존나 안 뜨긴 했어, 근데 여기. 아니, 아, 뭔가 좀 있어야 되는데, 이거 그냥.
다치면 죽는 구도긴 해요, 여기. 그래서 이런 건 블라이트를 가둬야 돼요. 아! 싸대기 그냥. 아니, 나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버티니, 여기서. 어? 어? 왜 자리 옮겼습니다. 내가 끝내줄게! 나만 믿어! 내가 너희들의 전사니까. <laughs> 무섭지? 그러니까 가보지 마. 아니, 뻐는 거 보니까 못하는 녀석은 아니야. 이런 짧은 대가 좋아요. 블라이트 상대할 때는. 네. 심리전만 안 지면 돼. 그러니까 끝까지, 끝까지 집중해. 이런 느낌이지. 싸대기 후려줘, 그다음에. <laughs> 반갑다! 들어와. 이끼마스! 데드하드 쓸 때는 또 써줘야 됩니다, 여러분. 아끼시면 안 돼요. 피지컬은 피지컬로. 아, 이거 싸가지. 봐봐. 못하는 애가 아니라니까, 얘가. 못하는 애가 아니야, 진짜. 보시면 아시겠지만. 자, 발좀 잡아. 내가, 내가, 내가 끝, 내가 끝내줄게. 나 잘해. 내가 끝낼 수 있어. 나한테 올 거야. 나한테 올 거야. 나한테 올 거야. 맞춰주고. 엉덩이 흔들고. 와, 근데 갈 데 없는 거 봐, 진짜. 어떻게 살아야 돼, 이러면. 감사합니다. 자, 호피까지! 다음 십 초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! 뭐? 아니. 이 새끼가. 아, 이건 얘가 잘한 거예요. 야, 이건 얘가 잘한 거야. 아, 이건 얘가 잘한 거야. 내가 봐, 못하는 블라이트가 아니야. 어? 내가 이 블라이트 상대가 이렇게, 뭐야, 지쳐야? 빨리 열어. 봐봐, 여러분. 살인마도 인정을 하잖아. 어? 살인마도 인정을 하잖아요. 아, 치열한 결투였다. 어? 봐봐요. 잘하면 이런 거 받아. 어? 수고했다. 그래.
잘하면 이렇게 살려주기도 합니다, 여러분. 살인마도 그니까 나처럼 잘하는 생존자를 진짜 만나보지 못한 거야. 어? 봐봐. 뭐야, 익명이네? 핑이 일단 중국인이었어요, 여러분. 살인마가 착한 게 아니죠. 고수에 대한 존경심 표현한 거지. 음.